안녕하세요, 이글루 캠입니다. 이번 영상은 장치 공유에 대한 설정 방법입니다. 서로 다른 이메일로 로그인하여 등록되어 있는 카메라를 보고자 할 때 사용하는 공유 방법입니다. 좌측에 있는 폰이 카메라를 등록한 계정의 단말기입니다. 우측에 있는 폰이 카메라를 공유받을 계정의 단말기입니다. 여기서 장치 공유를 받고 장치 공유를 해줄 단말기의 계정은 각각 다른 이메일 형태의 계정입니다. 각각의 계정을 로그인하겠습니다. 먼저 공유해줄 단말기에서 우측 하단 점 세 개 더보기 아이콘을 눌러주신 후 장치 공유를 선택하여 주세요. 하단에 보이는 추가 버튼 선택하여 주세요. 이름 칸에 공유해줄 사람의 이름을 입력하여 주세요. 공유해줄 이름은 되도록이면 이름이나 핸드폰 기종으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추후 관리가 편합니다. 공유할 계정을 입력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타 없이 정확한 계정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메일 입력 시 오타가 발생이 되면 그 계정을 다른 고객이 사용 중이면 카메라 영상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단 내 장치를 보면 등록된 카메라가 몇 대인지 알 수 있습니다. 공유를 해주고 싶은 카메라를 선택하면 팝업이 발생이 됩니다. 회전형 카메라 에스포와 고정형 카메라 에스쓰리는 총 네 개의 설정인 공유 안함, Guest Live Only, Guest, Family가 있고, 회전형 카메라 에이원은 공유 안함, 패밀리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하는 공유 방식을 선택합니다. 설정이 모두 완료가 되면 우측 상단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추후 공유 삭제를 하려면 휴지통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공유 권한을 변경하려면 오른쪽 모양 버튼을 눌러 설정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공유된 단말기에서 영상을 보며 위 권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장치 공유는 이메일로 다른 단말기에 로그인하여 장치 공유를 한 카메라 확인이 가능하며 공유 아이콘으로 공유된 카메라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유 안함을 설정한 카메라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회전형 카메라 에스포와 고정형 카메라 에스쓰리의 네 개의 권한 설명으로는 공유 안함 선택 시 공유가 안되며 게스트 Live Only 공유받은 카메라는 듣기, 말하기 등 다른 기능이 제한된 영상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게스트로 공유받은 카메라는 라이브 페이지 기능과 녹화 영상 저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패밀리로 공유받은 카메라는 와이파이 변경, 저장 모드 변경을 제외하고는 모든 설정이 가능합니다. 회전형 카메라 에이원의 두 개의 권한 설명입니다. 마찬가지로 공유 안함 선택 시 공유가 안되며 패밀리 공유 시 라이브 패키지 기능들과 녹화 영상 재생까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